안녕하십니까. 예, 가슴 뛰게 하는 남자, 예, 조민섭입니다. 예, 오늘도, 아, 여러분 앞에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오늘 주말을 열심히 보내고 있고요. 아, 하루를, 음, 재미나게 보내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시간이, 어, 이렇게 오후로 달려가고 있는데 제가 잠재의식을, 어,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꼭 이렇게 여러분을 또 저, 저의 어떤 영상을 음, 기다릴까 싶어서 제가 열심히 또 찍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잠재의식 십칠 일차인데요. 어, 제목은 나로, 어, 나누고 싶은 얘기는 기적을 가져온 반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가지에 관해서 얘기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아, 당신이 믿음, 믿으면 원하는 기적이 찾아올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 분 명상에 관련해서, 어, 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머피 박사라는 분이 유명하잖아요. 머피 박사분이 친척 중에서, 어, 폐결핵이 걸려서 이분이 회복 불량이었고 그 당시, 어, 병원에서도 이 포기한 케이스였다는데요. 근데 우연치 않게 그 아드님이 지금 제가 늘 얘기한 이 잠재의식, 십칠 일까지 했던 이 잠재의식에 대한, 어, 놀라운 능력을 알고, 어, 아들, 어, 아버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아버지한테 얘기한 거는, 어, 일단 유명한 수도사에 가서 십자가 조각을 받아왔고요. 그걸 자그마치 오백 달러라고 주고 왔고, 그리고 기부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떤 기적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아버지는 그 아들의 그런 그 효도, 그런 마음을 알게 돼서 너무나 기뻤고, 그리고 그, 그 아들이 갖고 있는 그 갖고 있는 조각, 십자가 조각을, 이 반지를, 있는 반지를, 예, 그 빼앗아, 그렇죠. 그런 절박한 마음을 일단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걸 꼭 이렇게 안, 안고 잠에 청했었고요. 그 잠에 청했는데 그 다음날 놀라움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움. 그 기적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아, 아버님이, 어, 그 병이 완치가 된 거죠. 폐결핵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병을, 병원에서 포기했던 걸 이 잠재의식을 통해서 이 병이 완치가 된 거죠. 또 더 놀라운 거는 그 아들이 준 거는 실제 오백 달러를 사지 않고 길에 있는 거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걸 반지 조각, 이렇게 나무 조각을 반지에서 이렇게 아버지한테, 아버님은 그 따뜻한 사랑과 그리고 그 아들이 전달하려고 했던 그 기적을 받아서 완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 그, 그, 찍고 그리고 매일 글을 쓰고 아침마다 이렇게 하는 그 루틴이죠. 저한테는 이제, 이제 루틴이 됐어요. 루틴 십칠 일 차니까. 안 하면 뭔가 어색하고 그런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저한테 이런 긍정적인 게 계속 쌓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아마 다른 차에도 했는 것 같은데 의식적으로 부정적으로 뭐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좋다는 얘기를 억지로 할 필요는 없어요. 밀어내면 그 안 좋은 공간에 이제 저희 우리의 어떤 좋은 점이 들어올 거, 좋은 생각들이, 그 좋은 생각들이 어, 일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생각만 들어오게 하면. 제가 늘 좋은 생각, 좋은 걸 계속 하다 보니까 저희 어떤 에너지가 쌓이고 저희 에너지가 쌓이면서 좋게 가다 보니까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영향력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잠재의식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물론 제가 스피치를 하고 발표하는 것 때문에 하지만 더 많이 얻는 거는 이 잠재의식을 저한테 계속 심어놓는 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 그냥 바로 좋은 생각만 하시면 돼요. 뭐 유튜브 영상을 찍고 이렇게 안 해도 매일매일 좋은 생각하시고 오 분 동안 좋은 생각하고 그렇게 하루를 또 보내면 아마 여러분이 원하는 뭐 어떠한 거라도 실행이 될 준비가 돼 있으니까 꼭 그 오 분 명상 했으면 합니다. 저의 어떤 생각이 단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도 어, 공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잘 보내시고 내일 만나요, 여러분.